네, 안녕하세요. 여기는 서울 안국역 1번 출구에 있는 안국빌딩 서울 동행상회입니다. 꽃다숨 오늘 여기 안국역 여기 동행상회 앞에서 프리마켓 나왔어요. 여기가 인사동하고 가까워서 전통과 또 현대가 숨쉬는 그런 공간이에요.
안국역
이 안국빌딩 뒤편으로 이렇게 돌아가면은 아주 고즈넉하게 지금 가을 경치를 물씬 볼 수 있는 그런 경치 좋은 골목골목들이 아담하게 많이 놓여 있습니다. 우리 여기 프리마켓에 나와 있는 분들 파프리카부터 시작해서 양고 펀치볼 시래기, 그리고 제 꽃다숨 꽃차 나와 있고요. 또 여기는 블루베리 잼이래요. 블루베리 잼 나와 있고요. 그리고 전통주가 나와 있습니다. 한가 한주로 나와 있고, 여기 구방한가, 횡성에서 유명한 구방한가까지 다양한 제품들을 가지고 오늘 이렇게 인사동 이곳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 지금 서울이 관광 명소로 굉장히 유명해서 지금 이 시간에도 사람들이 참 많이 왕래를 하고 있고요. 바로 여기가 이제 그 시티버스, 시티타워 버스, 관광버스가 서는 정류장이라서 사람들이 많이 오르내리고 있습니다. 여기 서울 한복 입고 다니는 사람들도 꽤 많이 볼 수 있거든요. 이렇게 오셔서 이렇게 서울 구경하시고, 서울 동행상에 강원도 전국에서 좋은 제품들 많이 나와 있으니까 오셔서 구경하셔요. 감사합니다.